네, 저는 어, 초등학교 학교 상담실에서 상담교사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 또 초등학교에서 제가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못했고, 다만 저는 제 생각이 어, 저의 이런 가정으로부터 온 이 상처의 생각들이 또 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상담을 받게 되었고, 그러면서 심리학까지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아버지는 제가 어, 이십 대 초반에 간암으로 돌아가셨고, 어, 제가 어릴 때, 어, 제가 어릴 때, 어, 아버지께서 술을 드시고 어머니를 이렇게 가정폭력이 되게 심하셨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까지 그런 걸 보면서 자랐고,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이혼을 하시고, 어, 재혼을 하셨어요. 근데 그런 성장 과정에서, 어, 제가 너무, 어, 너무 아버지가 이렇게 폭력을 하실 때마다 제가 너무 마음이 너무 무섭고 슬프고, 그러면서 사춘기 때는 제가 아, 왜 내가 공부를 해야 될까, 이제 더 이상 미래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공부를 놔버리고 되게 그때부터 되게 깊이 사춘기 때 방황을 하게 되었어요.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어머니께서 재혼을 하시면서 제가 늦은 나이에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고, 어, 거기서도 제가 우울증으로 시달리면서 상담을 그쪽에서 미국에서 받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제 내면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제 심리학을 전공을 바꿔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랐고 중학교 때 다락방 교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희 가정을 보면서 왜 교회를 가야 되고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알지 못했고, 제 안에 이런 내면의 문제는 점점 우울증으로 너무 시달려서 심리학을, 심리학을 공부해보면 제 마음에 이런 문제가, 내면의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서 공부를 했지만, 어, 과거에 이런 상처들이 생, 생각들이 바뀌지 않고, 그러면서 제가 좀 더 아버지를 원망하게 되고 계속 깊이 방황을 하다, 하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다락방 교회가 아닌 어, 청년들이 많은 어, 교회를 찾아가 보고 교회를 찾기 시작하면서 저희 어머님이 아시는 집사님을 통해서 예수사랑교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사랑교회를 왔을 때 새가족반이 시작되고 있었고, 새가족반을 통해서 제가 음, 제가 이렇게 시달리는 생각을 주는 존재가 저의 심령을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는 마귀가 존재하고, 그래서 이 마귀를 멸하신 그리스도 이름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하는 거구나, 영적 싸움이구나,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좀 예배에 더 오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예배에서 말씀을 들으면서 어, 제가 그렇게 청소년기 때 음, 그렇게 깊이 방황했던 게 마귀의 종노릇으로 정말 노예로, 정말 마귀의 전략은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고, 교회는 다녔지만 그리스도를 모르고 마귀를 몰라서 정말 마귀는 가정을 무너뜨리고 후대를, 후대의 미래를 정말 무너뜨리는구나, 이런 것을 깨달으면서 어, 예수사랑교회에 이제 다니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예배 오면서 제가 조금씩 생각이 바뀌고, 그러면서 저에게 쉼이 찾아왔고, 어, 아버지가 이해되기 시작하면서 용서가 되어지게 되었어요. 음. 제가 예수사랑교회에 있을 때 어, 교육대학원을 다니고 있었고, 어, 임용고시를 준비해야 될 시간표가 왔어요. 임용고시를 준비할 때 이제 제이 청년부 전도사님께서 교회 근처에 한번 와서 어, 정말 훈련과 예배를 하면서 미래를 도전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그때 순조롭게 교회 근처로 이렇게 이사를 오게 되었고 교회 청년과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청년들 가운데 어, 고시를 준비하는 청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청년들을 중심으로 고시반이, 고시반을 만들어 주셨고, 그 청년들과 함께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모여서 어, 말씀 가지고 포럼하고, 그 말씀으로 정말 현장에서 어떻게 공부하고 학업을 도전하고 있는지 같이 나누고, 전도사님께서 말씀 주시고 또 그 말씀 받고 같이 영적 싸움하면서 어, 또 같이 정시기도 오고 일천 번째 하면서 그때 같이 했던 그 고시반 청년들의 이런 미래가 다 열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어, 네, 초등학교 전문 상담교사로 임용이 돼서 이제 현장의 문이 열리게 되었어요.
어, 그런데 현장에 가게, <laughs> 가고 나서 제게 좀 신앙생활에 매너리즘이 찾아왔어요. 아, 어, 어느 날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영적 싸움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찾아오고 제 마음에 훈련이 거부되어지고 되게 자꾸 마음이 굳어지고 예배와 멀어지면서 예배를 실패하게 되면서 제가 예수사랑교회를 떠나게 됐어요. 그러면서 현장에서는 제가 어, 정말 가고 싶었던 원하던 현장이었는데 그렇게 행복하지가 않고 또 어, 생각보다 학생들의 이런 정신 상태가 너무 심각했어요. 그때 이제 다시 교회로 돌아오고 싶었는데 어, 제가 음, 임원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임원을 책임을 못하고 그냥 나간 거죠. 그래서 어떻게 어, 전사님과 목사님과 또 임원들 또 청년들 어떻게 얼굴을 볼 것인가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저의 육신의 생각들이 저를 계속 갈등을 하면서 그렇게 일 년을 보내게 됐어요. 그러다가 제가 너무 공허하고 어, 말씀이 없으니까 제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고 싶어서 다시 하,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예배에 정말 가야 되는데 하, 언제 가야 될까? 어, 그러면서 이제 합숙 때, 추석 합숙 때 음, 오게 되어서 저 예배 자리에 이제 앉았는데 그때 앉아서 어, 그때가 되게 많이 기억이 나는데 정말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숨을 쉴 것 같고 어, 참 제가 배은망덕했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예배 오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님이 다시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셨고 그래서 그때부터 예배를 회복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되게 감사히 예배를 오면서 포럼 팀장이라는 이런 직분이 저에게 다시 주어졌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예배를 살수할 수밖에 없었고 또 말씀을 성취해야 되는 그런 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자리, 은혜의 자리가 저에게 주어졌어요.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예배를 오는데 어, 제가 초등학교 현장에 어, 여기서 이제 도대체 이 현장에서 어떤 방향과 기도 제목으로 가야 될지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이 현장이 저는 초등학교랑 맞지 않고 아이들은 너무 심각하고 어, 어, 진짜 맨날 집에 오면서 울었거든요. 네, 그때 어, 청년부 목사님과 전도사님께 저희 현장에 꼭 와주시라고, 와주셨으면 좋겠다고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현장에 와주셔서 어, 말씀을 주시고 음, 같이 흑암 꺾으면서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 제목과 방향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때 이제 목사님께서 그 어린이집에 계실 때 그 복음의 스토리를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래서 아, 진짜 내가 여기서 기도로 뚫어야겠다 이런 결단을 그때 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현장에 아침에 도착하면 상담실에서 음, 이 지역에, 이 지역과 또 학교의 흑암을 꺾고 또 제가 상담한 학생들 이름 명단과 또 저희 학교의 교사 교직원들 명단을 놓고 그때부터 영을 놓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어, 그러면서 작년에 제가 학교에서 어떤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제가 그때부터 제 자신과 진짜 영적 싸움하는 시간표가 왔어요. 어떠한, 음, 어, 그때 이제 육 학년 상담 수업을 들어가게 됐는데 음, 이제 학생이, 어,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저 뒤에서 남학생이 저 새싹은 밟아 죽여야 되는데 이렇게, 어, 언어 폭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계속 자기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주먹으로 책상을 치면서 수업 중인데 계속 돌아다니면서 친구들의 수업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 아이가 전학생이었고 그 후로, 어, 며칠 뒤에 교실에서 그 아이가 이제 친구랑, 어, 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분노 발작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게 됐는데 그때 막 너가 이렇게 화가 나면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 수업 중이니까 나가자고 해도 나가지도 않고 힘이 엄청 세고 그래서 <laughs> 어, 진짜 남자 선생님들이 와서 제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부모님을 부르겠다 그랬는데 아이가 자신의 목을 조르면서 어, 나는 나 같은 건 죽어야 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부모님이 오시면서 학교에 이런 회의들이, 회의가 열리고 도대체 이 학생을 어떻게 해야 되나. 어, 그러면서 이제 선생님들은 수업을 하셔야 되니까, 어, 상담실로 아이가 교실에서 분노를 조절 못하면 어, 상담실로 가는 걸로 하자. 그래갖고 이제 그때부터 매일 상담실에 오게 됐어요. 정말 매일 이 아이가 오는데 이제 교실에서 이제 친구랑 관계 속에 너무 화가 나면 이제 상담실에 오는 거예요. 근데 상담실에 이제 문을 확 열어요. 이 아이가 오면. 그래서 아, 짜증나 이러면서 이제 상담실 가운데 큰 테이블이 있거든요. 거기를 계속 돌면서 의자를 들썩들썩하고 아, 진짜 짜증난다면서 소리를 꽥꽥 지르는데 정말 있는 힘껏 질러서 귀가 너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계속 한 시간 동안 이 아이를 같이 이렇게 하면서 너무 제 안에 이런 불안함이 이렇게 올라오고 어, 정말 이 아이가 너무 오는 게 두렵고 아, 상담실에 안 왔으면 좋겠다. 정말 전학을 갔으면 좋겠다. 제 안에 이런 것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어, 그리고 어느 날은 이 아이가 왔는데 또 화가 난 거예요. 막 짜증이 나고. 그래서 그때 이제 프린터에서 수업 자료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 수업 자료를 제 앞에서 뽑아서 휴지통에 확 넣는 거예요. 그때 제 안에 이제 살인의 영, 분노가 나와서 야, 나가! 막 이러면서 소리를 확 질렀어요. 저도 모르게 분노가, 이 쌓였던 분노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교실에 위에 올라가서 난동을 필 거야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고서 이 담임 선생님과 저를 이간하는데 상담 선생님이 나가라고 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이러면서 또 그러면서 이제 예배에 왔어요. 예배에 왔는데 어, 그때 이제 주중이니까 로마서 십육 장 주역 제자반 예배와 금요 문화 예배에 오면 어, 이 예배 말씀 하나님은 너무 이 현장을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현장을 너무 잘 알고 계시고 제가 하, 진짜 내가 영권을 키워야겠구나. 정말 이 아이가 어떤 반응을 해도 정말 내 안에 강한 자를 꺾는 영적 싸움을 지속해야겠다. 그러면서 계속 그때부터 학교 또 학교 예배 정시기도 학교 예배 정시기도 계속 훈련 속에 더 들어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랑 계속 일 년 동안을 같이 가는데 어느 날 그 아이가 왔는데 제 안에 편안함이 오는 거예요. 이 아이가 와도 제가 긴장이 안 되고 어, 그러면서 제 안에 편안함이 오는데 아, 이게 영권이구나. 그래서 진짜 제가 얼마나 차에서 그리스도를 불렀는지 오고 가면서 정말 그때 영적 싸움이 제 안에서 정말 사실적으로 좀 터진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그때 이 아이가 왔는데 아, 진짜 영권은 영적 싸움해야 영권이 나오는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이 현장을 너무 잘 알고 계시고 나 함께 하시는구나 그런 것을 이제 체험하면서 아이를 이렇게 관찰하게 됐어요. 관찰하니까 이 아이가 제 눈치를 봐요. 그러면서 너 짜증날 때 그거 누가 하는지 마귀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그리스도 이름을 알려주고 그리스도 같이 부르자 그러면서 영접하고 같이 불렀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제가 상담실에 예수는 그리스도 찬양을 정말 미세하게 틀어놔요. 저만 들릴 수 있게 거의 볼륨을 일, 이로 해서. 근데 이 아이가 어느 날 문을 확 열고 또 들어오더니 저한테 이 노래 왜 이렇게 크냐면서 그리스도 짜증난다면서 막 그러면서 저한테 선생님 사입이에요? 진화론 몰라요? 그러면서 그리스도는 죽었어요. 이러면서 그 아이가 하는 말들이 늘 저한테 와가지고 이 노래를 꺼달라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하는 언어들이 언어들을 통해서 정말 그 속에 이 아이 속에 장악되어지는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거부하는 그 흑암을 제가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저에게 냉철함이 온 것 같아요. 영적으로 보면서 이 아이 속에 들어있는 살인의 영, 그리고 이 아이와 나 사이의 관계를 깨는 흑암, 이런 것, 이것과 정말 영적 싸움하면서 어, 이 아이가 어찌됐건 어, 잘 무사히 전학을 안 가고 졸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와 함께 이 사건을 보면서 제 안에 아, 정말 하나님께서 제 자신과 영적 싸움 하라고 이, 이 문제를 나에게 허락하셨구나 하면서 정말 그때 아이들의, 아이들 속에 있는 근원을 보게 되는 그 영적인 눈이 열리는 저의 시간표였어요. 그리고 저는 어, 사실 저는 학교에서 인간관계가 되게 어려웠어요. 어, 제가 말수도 적고 잘 표현도 안 하고 그래서 되게 그때부터 이제 현장에서 두려움이 저를 확 장악했어요. 이게 업무들이 어, 내 말씀으로 제가 무엇을 놓쳤을까? 그때 이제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게 되면서 어, 이 인간관계 안 되는 문제도 전도의 문을 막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무엇을 갱신해야 할까? 그러면서 제가 업무들이 주어지는데 좀 상담과 관련 없는 업무들이 되게 많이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되게 막 갈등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그렇게 해나가는데 정말 그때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아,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해야겠다. 전도를 놓고 선택을 하자. 그러면서 강단 말씀으로 저를 쳐서 복종시키면서 그 일들을 묵묵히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어, 저에게 그런 일들을 제 업무가 아닌 것도 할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오게 되고 어, 그러면서 어, 음, 저를 되게 학교에서 저를 힘들게 하는 선생님들 앞에서도 하나님이 저에게 되게 힘을 주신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같이 그거에 시달렸는데 이제는 어, 그 영혼, 어, 시달, 내 안에 반응을 일으키는 강한 자를 결박하고 어, 정말 상대를 영적 싸움하면서 대하니까 제가 거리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 상대가 좀 더 수용이 되고 제 마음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혼으로 보이고 그러는 것들이 현장에서 이제 좀 영혼을 보는 그런 것들이 제 마음속에 아, 이런 것들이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구나. 그리스도의 마음이 이런 거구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제가 막 이제 웃게 되면서 또 관계들도 좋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어 제가 그 만났던 전학생 학생과 또 그때 서이초 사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학교 현장에 와서 보니까 어 담임 선생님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어 그걸 보면서 어 제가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그런 기도 제목이 제게 바뀌면서 음, 올해 들어서 제가 상담실을 삼 층에 있거든요. 근데 삼 층에 계속 어떤 아이가 계속 우는 거예요. 삼 층이 떠나가라. 근데 거의 어제도 울고 오늘도 울고 계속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가봐야겠다. 저는 이제 도움반, 특수반 쪽 학생인 줄 알았는데 저희 옆반에 어떤 남학생이 계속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부장님, 어, 왜, 무슨 일이에요? 이제 제가 뭐 도울 일 있을까요? 이제 제가 몸이 움직이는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제가 <laughs> 잘 움직이질 않는데 제가 뭘 도와드릴까요? 그랬더니 이 학생이 어, 조금 지능이 조금 어렵고 조금 발음이 조금 부족하고 좀 어려운데 이 아이가 그래서 선생님이 개별적으로 계속 지도를 해주시고 수업을 하시는데 이 아이가 선생님이 나만 안 도와준다고 나한테만 어? 나를 안 시켜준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계속 우는 거예요. 자기만 봐달라고.
그리고 도와주려는 친구들도 자꾸 왜곡하게 생각하고 선생님 탓하고, 그러니까 자꾸 남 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니, 나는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는데 전담 선생님들이 오시면 이 아이가 자꾸 내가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든다고 그러면서 너무 힘들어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저도 남 탓을 해보고 환경 탓을 해봤어서 그 영적 싸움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 선생님 많이, 부장님 많이 힘드시죠? 제가 이 아이 울 때마다 바로 옆이니까 상담실을 보내주세요. 그래서 저에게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에게 이런 힘이 생긴 거죠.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제 울 때마다 제가 가서 이렇게 지켜보고 도와주고 그러면서 어, 정말 이제 정시기도 때 이 아이와 이 부장님 이름 놓고 기도하면서 어, 어느 날은 이제 말씀을 듣는데 어, 가서 아이가 잘 발음도 조금 부족하지만 어, 영적 기도문을 같이 읽어봐야겠다. 그래서 같이 이제 그날 또 저, 저한테 와가지고 같이 영적 기도문을 읽는데 읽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 같이 부르자 이러면서 이제 부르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점점 어, 어, 울음소리가 그치는 거예요. 한 달 내내 울었거든요. 근데 저랑 계속 매일 가서 체크해주고 이러면서 이 아이가 흑암을 꺾어주고, 아, 저 속에 정말 선생님을 괴롭히고 친구들을 괴롭히고 그리고 이 아이를 장악하고 있는 흑암을 꺾어주면서 아, 왔을 때 그리스도 같이 부르고, 그래서 이 아이가 이렇게 어, 잘 울지 않고 또 저를 되게 좋아하고 어, 그러면서 이 부장 선생님도 저를 되게 어, 가, 좋아해 주시고 그러면서 관계가 많이 이렇게 회복되면서 학교에서 이런 그리스도 이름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면서 저에게 이런 두려움이 떠나가고 어, 저 두려움이 이런 학교 현장에서 두려움이 떠나가는 증거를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상담실에 어, 점심시간에 아이들이 보드게임을 하러 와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학생들이 오는데 어, 음, 계속 어떤 학생이 계속 자주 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너 주말에 뭐 했어? 그랬더니 교회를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도 교회 다니는구나. 근데 아, 근데 선생님 우리 아빠가 목사, 목사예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아 그래? 그래가지고 아, 이 아이를 생각하면서 이 아이가 계속 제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이 아이가 또 왔길래 쉬는 시간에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 만왕을 이 아이한테 보여줬어요. 그래갖고 이거 그래서 같이 읽으면서 그리스도를 알려줬어요. 그리고 같이 어, 이제 그리스도 알려줬는데 이제 영접 기도문을 같이 하려고 하는데 종이 치는 거예요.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있다가 제가 이제 아, 언제 오겠지 이제 이러고 있는데 제가 또 이제 점심시간에 업무를 보고 있는데 이 아이가 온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그때 그거 보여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화요일이었거든요. 이번 주 화요일 날. 그래가지고 제가 어 그래 너 기억하고 있었구나 그러면서 같이, 어, 같이 영접을 하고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이렇게 같이 <laughs> 같이 이렇게 맨날 이제 같이 부르는 동역자가 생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같이 부르고 왔는데요. 어, 그때 그 임영선 목사님께서 현장에 와주셔서 해주셨던 말씀 중에 이 저희 학교를 하나님 나라로 이렇게 만드는 사명을 말씀해 주셨는데 아이들 속에 제가 만나는 아이들 가운데 영접 운동이 어, 지속될 수 있도록 또, 또 그 말씀이 제 현장에 또 성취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 감사하고 또 계속 도전해야겠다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문제와 사건 속에서 제가 이제 어, 어찌됐건 너무 시달렸지만 어, 그 문제와 사건을 통해서 예배와 훈련 속으로 더 들어가게 되었고 어느 날 현장에서 제게 강단의 말씀이 생각나고 말씀이 또 새겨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면서 어, 제 영혼 속에 정말 저의 이런 운명, 저의 한계가 초월되고 제 영혼 속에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을 맛보면서 제 속에 정말 이미 와 있는 응답이 있었구나. 내가 이걸 모르고 늘 시달리고 두려움 속에 나를 갱신하지 못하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되게 깨달으면서 정말 마귀에게 이 근원적인 축복, 그리스도 기쁨을 빼앗지 말아야겠다. 이런 결단을 하면서 늘 현장 속에 너무 그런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어, 교회에 와서 작은 헌신, 청소도 하고 너무 감사하고 또 예배도 너무 감사하고 이런 말씀을 또 주시고 제가 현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또 감사한 마음으로 또 일천 번째도 심을 수 있는 저의 이런 중심을 하나님께서 또 만들어 가시고 이런 것들이 너무 저에게 어, 변화가 이런 변화를 어, 가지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제 자신을 보면서 오직 사람은 상담과 심리학이 아닌 말씀으로만 변환된다는 것을 제 안에 사실적으로 체험하면서 이 증거를 날마다 맛보고 현장 속에서 도전하면서 어, 이 현장 속에 제가 있는 현장 속에 영혼들을 보게 되었고 어, 어, 정말 학교의 선생님들을 보면서 이들을 살려야겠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꼭 어, 저희 학교에 음, 그리스도를 정말 알아듣는 선생님, 제자 한 명이 세워지고 또 다음 학기에 진행될 어, 예비 전문 상담교사 교생 실습 그 대학원생과의 만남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상담하는 학생들이 정말 흑암만 꺾을 때, 흑암을 꺾어줄 때, 제 잔소리와 율법이 아니라 흑암을 꺾을 때 이 아이들이 변화되어지고 또 원색적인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이 일에 어, 도전하고 영적 싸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어, 이 생명 살리는 전문성이 이삼칠 나라 오천 민족을 살리는 디아스포라 미션 전도와 선교에 쓰임받을 수 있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영적 싸움하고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복음을 주시고 어, 기다려주신 또 하나님과 또 예수사랑교회 그리고 담임 목사님, 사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